입사 2년차 프로젝트를 완수했다. 마감 전에. 품질도 좋았다. 팀장이 말했다. 잘했어요. 역시 당신은 믿고 맡길 수 있어요. 기분이 좋았다. 입사 4년차 승진 시즌이 왔다. 기대했다. 4년 동안 팀에서 가장 많은 일을 했다. 가장 어려운 프로젝트를 맡았다. 성과도 냈다. 팀장도 인정했다. 당신 없으면 팀이 안 돌아가요. 입사 3년차 금요일 오후 5시였다. 퇴근 준비를 했다. 팀장이 불렀다. 잠깐 와봐요. 갔다. 이거 월요일까지 가능해요. 주말 작업이었다. 주말 약속이 있는데요. 중요한 일이에요. 입사 3년차 자부심이 있었다. 완벽한 작업물. 오타 없음. 데이터 정확. 논리 탄탄. 디자인 깔끔. 동료들이 인정했다. 당신 자료는 정말 깔끔해. 입사 5년차 팀에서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됐다. 모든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았다. 복잡한 시스템을 가장 잘 알았다. 고객사 관계도 내가 관리했다. 팀장이 말했다. 당신 없으면 팀이 안 돌아가요. 자부심이었다. 인정받는 기분. 필요한 사람.